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우리 또 살펴볼 중요한 종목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자, 살펴볼 중요한 주식이 뭐다? 얘다. 얘죠? 예, 예, 예. THQ. 자, THQ가, 아, 요것도 이제 THQ가 제가 이제 계속 이제 유심히 보던 종목들 중에 하나예요. 이날 굉장히 좋은 흐름이 들어왔는데 이날 이제 보고 있었던 거라는 거죠. 이날 이제 팔 퍼센트 오르는 걸 봤는데 그 다음 날도 좋은 흐름, 또 그 다음 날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 가서 적삼병을 이십 일 뚫으면서 거래량이 좀 터졌어서 이십일선 돌파. 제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죠. 이십일선 돌파는. 그리고 이십일선 돌파하는 그날 중요한 흐름이 들어왔었고, 그 다음 적삼병을 그 이후에 만들어줬다. 그래서 이제, 어, 오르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여기까지는 오르겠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어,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제가 확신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아, 근데 하필이면 그냥 상한가로 들어올렸어요. 그래서 좀 아쉬웠던 종목 이 티에이치큐인데, 야, 그러면은 이제 티에이치큐가 어디까지 갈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실 거예요. 어, 그리고 티에이치큐는 어떤 종목이냐, 뭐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거고, 전고점은 일단은 오천이백칠십 원이에요, 여러분들. 전고점은 오천이백칠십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요 종목을 어떤 식으로 접근할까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THQ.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은 오를 거다. 이제 오를 거다. 저는 이제 이건 티에이치큐는 오를 거라고 봐요. 네, 상한가에 갔기 때문에 오를 거다가 아니라, 어, 그 근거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티에이치큐가 뭐 하던 애들이냐? 티에이치큐가 그 유명한 감마누입니다. 감마누. 감마누 하면 여러분들 딱 느낌 오시죠? 감마누. 감마누. 월봉으로 보고 있어요. 이건 이제 히스토리를 얘기하려는 거지 이 주가에 다시 간다 뭐 이런 얘기 절대 아닙니다. 예, 그런 분석은 하면 안 돼요. 이제 그런 분석 하는 분들은 이제 사실은 잘못 배운 거예요. 예, 그 스승들도 잘 모르는 사람한테 배운 거죠. 그, 그건 잘못된 거예요. 자, 봅시다. 아, 저한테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예. 암튼, 예, 이거 뭐 좀 이상하게 얘기가 나갔지만, 암튼, 자, 이런, 이런 종목들은 뭐 권리락 나오고, 뭐 배당락 나오고, 뭐, 그 다음에 뭐 저기 뭐 거래 정지 됐다가 뭐 유증하고 전환사채 치고, 이런 회사들이 펀더멘탈이 이때랑 같냐고요. 다릅니다. 그쵸? 그런 것들은 이제 변한 게 확실히 있기 때문에 그 회사의 펀더멘탈이 변했는데 그때 차트를 보고 옛날의 영광을 되살린다? 아, 그거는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죽은 자식의 뭐를 만진다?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십사만 주예요. 이십사만 주. 그죠? 아, 뭐야 이게.
아, 여기 이, 이걸 얘기한 게 아니라 <laughs> 이십사만 주가 아니라 여기가 얼마예요? 예, 이십사만 원이에요. <laughs> 이십사만 주가 아니라 이십사만 원. 감마누라는 회사고요. 티에이치큐가. 감마누가 이십사만 원까지 올랐던 회사예요. 무시무시하죠? 응? 열 배 이상 템버거로 올렸, 이제 엄청나게 올랐던 주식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처참하게 떨어져서 결국에 얼마까지 가 있다? 지금은 거의 동전주를 <laughs> 걱정해야 되는 뭐 그 정도로 내려갔었던 주식이다. 천팔백 원까지 가서 이제 동전주 면했었는데, 예, 그래서 감마누는 거래 정지도 꽤 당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오랫동안 거래 정지를 당한 모습이 보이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긁어볼게요. 아, 너무 덜 긁었다. 이쪽에서 있죠. 자, 거래 정지 당한 저기 오래 있었고, 그 이십몇, 이십몇만 원일 때 샀던 그 분들은 얼마나 불쌍해요. 그쵸? 음, 식음을 전폐하고 술로 지새우고, 그죠? 뭐 그랬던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그 주주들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기적적으로 거래가 재개돼요. 이게, 이거, 이게 그 감마누가 그 거래소랑 싸워가지고 이긴 종목입니다. 그 상폐 <laughs> 위기에서 판결로 뒤집어가지고 결국에는, 어, 거래가 다시 된 대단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거래 재개된 다음에 이제 움직임 잠깐 볼게요. 이제 거래 재개된 날, 이제 거래 재개됐으니까 거래량이 좀 터졌겠죠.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쭉 오르는 듯 했다가 얘 항상 페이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빼가지고 그 다음부터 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그냥, 아, 아주 그냥 바닥을 기기 시작합니다. 그 바닥을 언제까지 기냐? 작년 이월 달까지 기어요. 자, 작년 이월 달까지 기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이십일선을, 이십일선을 강한 거래량을 돌파하면서 뚫었죠. 뚫은 다음에 살짝 조정 주고 다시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또 페이크로 또 뺐다가 다시 이십일선 거래량을 주면서 돌파하면서 다시 이제 쭉 올려가지고 오천이백칠십 원, 한 두 배 이상 올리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음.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간 건데, 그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었어요. 그쵸? 잠깐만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자, 여기 일단 하나 거드릴게요. 전고점이니까. 전고점은 항상 의미 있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긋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뭐 저랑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뭐 이제는 눈 감고도 알죠. 이제 이미 그만큼 우리 오래 굴렀으니까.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 어디까지 갈 것이냐? 저는 이번에 전고점 뚫는다라고 보고 있어요. 이 전고점을 뭐가 뚫는다? 감마누가 뚫는다. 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점을 뚫을 거라고 보고 있고, 자, 여기서 충분히 안전마진까지도 이제 먹고 올라왔죠. 그리고 여기, 여기 매물대도 다 뚫고 올라온 거예요. 상한가 한 방으로. 그럼 이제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이제 마지막인데, 여기에 있는 매물대도 뭐 그렇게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쵸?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감마누가 이제 티에이치큐라는 이름 바꿔가지고, 얘네들 이제 면세점 관련 회사인데, 뭐 이게 뭐 갑자기 또 뭐 열 배 가고 이럴 리는 없어요. 그쵸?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오를 거라고 보는 이유들이 있어요. 그거를 짧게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Q 다 들어갑시다. 음, 어디 갔어? 자, 볼게요. 자, 이 감마누. 자, 이날 이제 움직임, 어제 움직임이죠? 굉장히 흔들어 줬어요. 흔들어 주다가 상한가로 이제 마무리를 한 거죠. 음, 뭐 월요일 나락간다, 뭐 이런 친구들이 있고, 그쵸? 근데 이제 티에이치큐가 보시면 공실 볼게요. 얘네들이, 자, 보세요. 전환 청구권 행사가 있었어요. 그쵸? 조정한 다음에 행사도 있고, 조정한 것도 있고, 행사한 것도 있다. 언제 나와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날 상장이 된다는 거죠. 오월 십칠일 날. 얼마? 삼십팔만 주. 근데 전환 가능 주식이 삼백만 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다 나올 수는 있다는 거예요. 이미 이거 나올 수 있어요. 얼마짜리가? 이천사백오십오 원짜리가. 그러니까 이천사백오십오 원짜리 여기 있던 애들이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여러분들 감마누도 보시면 이천사백 원 정도는 잘 안 깨요. 왜? 전환가액이니까. 그러니까 세력들이 여기서 잡아준 거잖아요. 지금. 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THQ 아쉬운 게, 아, 이게 제가 이제 적삼병 나올 때 좀 이 주식을 좀 더 자세히 좀 파봤어야 돼요. 근데 그러진 않았었어요. 그게 실수였다. 그러니까 요날 파봤어야 되는데 공시를 아예 안 봤어요. 공시 봤어야 되는데 제가 뭐 하루에 수, 수도 없이 많은 종목들 제가 보니까, 아, 이, 이 종목이 그때 장대 양봉 하나만 있었어도 좀 자세히 봤을 텐데 아쉽죠. 아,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여기가 보다 전환가액의 최저 한도, 그 전환가액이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이제 전, 전사체 나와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얘네들 이천사백 원짜리 전사체가 오월 십칠일부터 나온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올리는 거예요. 물론 전사체가 안 오르고 오버행 이슈 나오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저점에서 나온 애들이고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오르고 있다. 그러면 어쨌든 전사체 쪽에서 뭔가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필요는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 이제 다시 얘기하지만 지금부터는 소설입니다. 그냥 제가 소설 쓰는 거예요. 그냥 믿지 마시고 봅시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찍어준 애들이 있겠죠. 봅시다. 누군지. 감마누 대표이사가 김상기 씨랑 위청드어 이런 사람이에요.
아, 이거 그 성조를 준 거예요. 성조. 왜냐면 이거 중국인으로 보이니까. 예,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한국 이름이 위청드어는 아니죠. 그쵸? 이 그 성조를 한 거예요. 성조. 중국어 하실 줄 아는 분은 아시죠? 제가 그냥 한 거 아니고. 써네셀이라는 애들이 딱 봐도 뭐예요? 아, 딱 느낌이 중국 자본일 것 같다는 느낌이죠. 백팔십억이 들어왔고, 그죠? 전환사채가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백팔십억이 들어왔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감마누가 이제 그렇게 됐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그런 다음에 얘들이 중요한 그 보고서가 어제 다 나왔어요. 장 끝나고 난 다음에. 이놈 장, 장중에 나오지, 이놈 자식들 말이야. 그쵸? 항상 장중에는 안, 안 내보내요. 자, 그래서 이제 자금 조달의 목적은 이제 이렇게 유증을 삼자 배정한테 누구한테 준다. 그죠? 이천오백 원에 찍었어요. 그쵸? 신주 발행가 이천오백 원. 지금 얼만데? 어, 그 여기쯤에서 찍은 거예요. 거의 저점에서. 유증을요. 유증을 그렇게 찍은 거고, 보시면, 자, 그래서 기준 주가에 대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가지고 얘네들 발행을 했고, 납입일이 언제예요? 유월 이십구일. 아직 멀었네. 다음 달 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음 달 말 정도. 그리고 전량 보호예수를 시키고, 그죠? 요렇게 된다. 그리고 제이티제이 파트너스라는 쪽에서 어, 이, 어, 들어왔네요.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장현수 씨와 전지윤 씨, 요런 분들이 제이티제이 파트너스에 들어왔다. 그럼 한번 우리 궁금하니까 한번 쳐봅시다. 아, 이쪽에서 치는 게 아니라 전체 네이버에서 쳐요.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네, 있죠. 어, 이거 기존에 있던 기업이에요. 그래서 봅시다. 기존에 투자 정보들이 있어요. 자, 봅시다. 넥스트아이 관련해 가지고, 응? 없는데 왜 떴지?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전환사채가 있나? 어, 여기 있네. 자, 백오십, 백오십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했고, 발행 대상자는 제이티제이 파트너스고 납입일은 오늘 시월 육일이다. 요렇게 됐었어요. 이게 언젠데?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넥스트아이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봅시다. 넥스트하이고 백오십 규모 시월 육일 언제예요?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언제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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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이천이십 년, 아, 이게 더 전이네. 음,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이천이십 년 이쪽이네. 시월 육일. 어, 요, 여기쯤이네. 여기쯤 볼게요. 얘까지 같이 봅시다. 자, 여기죠? 이천이십 년 시월 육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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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네, 여기, 여기. 시월 육일. 여기에요, 여기. 요날 이제 전사채가 납입이 됐다는 거죠? 맞죠? 어, 납입이 시월 육일이고, 그쵸? 운영자금 목적 백오십억 규모 전환사채 발행했고, 여기에요, 여기. 대충 이때쯤, 이때쯤. 음, 이때가 팔월 이십육일, 팔월 이십육일이니까 팔월 이십육일 언제야? 이쪽, 이쪽이네, 그쵸? 이십오일, 이십육일. 그래서 전사채 찍는 거 발행하는 결정 난 날 이제 갭상으로 올린 다음에, 그죠? 딱 보실 줄 알아야 돼요. 갭상으로 보-, 올린 다음에 떨어뜨렸어요. 쭉 뺐죠. 완전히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런 식으로 좀 올렸다. 여기 보시면 이런 의심되는, 딱 보면 이거, 이게 제가 이때 안전마진이라고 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안전마진 또 먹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납입된 다음에 쭉 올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이런 위에서 잡으시면 안 돼요. 위에서 잡으시는 건 아니고 이쪽 해가지고 잡으세요. 그래서 요 정도, 그러니까 저점 대비 얼마, 저점 구월 이십오일 저점 대비 이 천사백 원이었으면 어, 이천이백 원까지는 올렸네요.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마무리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됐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언제예요? 이게, 이게 이제, 어, 대충 시월 달이라고 보면 이때 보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 봐야 돼요. 일 년 후. 어, 그 일 년 되기 전에 되게 좋은 흐름이 나왔었네요. 그쵸? 봅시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부터 볼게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어, 재미를 뭐 별로 못 봤겠는데, 그쵸? 예. 그 이후에 좋은 흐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투자하고 재미를 못 봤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 넥스트하이 이때 펌핑 때는, 어, 이렇게 좋은 펌핑이 나왔었잖아요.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준석 주여서 아마 이 경선 때 거예요. 그쵸? 경선 때. 예, 그래서 이게 넥스트하이가 이준석 재료로 해가지고 이만큼 올렸었던 그런 주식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재미를 못 보고 나왔네요. 이제 십이를 찍었는데 재미를 못 보고, 이제 넥스트하이 잠깐 봐볼까요? 아, 이거 우리 이러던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데 잠깐 봅시다. 음. 웅담제약, 웅진, 넥스트하이. 아, 이게 너무 길어진다 이러면.
넥스타이 전환사채, 최근에 얘네 전환사채도 발행했네요. 넥스타이도 전환가격 조정 들어갔고. 언제적 거야? 언제적 거지? 아, 이제 이전 팔월 거네 이거는. 그쵸? 전환가격 조정하고 있고, 얘네도 이제 나올 수 있는 주식들이에요. 이제 이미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환사채 만기 전 사채 취득한 것도 있어요. 어디 쪽 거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거. 아까 그건 아니네. 그쵸? 아무튼 그렇고, 교환사채 발행하고, 어디다 발행하고 있지? 레디투스, 주식회사 레디투스 이십이억, 얼마 되지 않는 금액. 얘도 볼게요. 기상화 미발행 채권, 사 회차, 신규 발행. 그 예전 거는 다 없어졌네. 그쵸? 그, 그 사채권은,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거는 다 없어졌어요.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근데 신규 발행 사채권을 또 찍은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신규 발행을 또 찍었어요. 어디, 누가 찍은 거죠? 에이엑스 투자조합 송준엽 씨 거네. 그쵸? 투자자 열 명 정도 되는, 이 정도가 백이십억 정도 들어온 거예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얼마 찍었어요? 예, 백이십억 정도 찍었고, 어, 만기이자율 사 퍼센트, 표면이자율 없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천사백 원에 찍어서 들어왔네. 그쵸? 음. 넥스타이도 좀 이제 움직임이 보이네요. 약간. 그쵸? 움직임이 좀 보이죠? 전환가격 조정될 거 좀 조정을 하고 있고, 얘도 좀 앞으로 지켜보긴 해야 되겠네요. 그쵸? 차트상 저점으로 가고 있고, 아직 터닝 못했고, 저점에서 일단은 전사채 지금 찍어가지고 이제 납입이 돼야 되니까 그런 것들 한번 지켜보면. 그래서 넥스타이도 한번 봅시다. 이거 완전 엇박자 타고 딴 데로 가버렸는데, 어쨌든 간에 이 제이티제이 파트너스 이런 데가 이번에 돈을 넣어주는 것 중에 하나다. 요까지 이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사채 발행했고, 그 다음에 또 얼마 발행했어요? 또 백오십억을 발행했다. 누가? 이 점 오 만기 유자율, 그 다음에 어, 전환 비율 백 퍼센트로 이천구백십이 원에 들어왔다. 이천구백십이 원 봅시다. 어디 갔어? 어, 우리 THQ 이천구백십이 원. 아, 여기 정도에 들어왔네. 이 정도 금액에. 자, 그래서 얘네들도 봅시다. 음, 전사채 발행하고 들어왔다. 그쵸? 봅시다. 봅시다. 최저조정가액 오백 원. 저런 거 써있으면 좀 무섭죠. 칠월 이십구일. 이거는 칠월 이십구일이에요. 또 유월 달이 아니라 유월 말이 아니라 아까 거는 유월 말, 얘는 칠월 말. 예, 좀 그렇게 돼 있고.
자, 로보틱스 컨소시엄. 야, 이름이 좀 특이하네. 이 컨소시엄에 출자자 두 명밖에 없어요. 이거 이제 나중에 늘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육십, 육십 퍼센트 최대 출자자. 전환, 지금 이제 미상환된 채권들 중에서 전환 행사가 가능한 게, 어, 지금 이렇게 많아요. 얼마예요? 삼백만 주, 육백만, 칠백만 주가 전환 행사 가능하다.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나올 수 있는 지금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칠백만 주가. 칠백만 주가. 그리고 이번에 사채권을 또 오백만 주 찍는 거예요. 음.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 정리됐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제 보고 요런 이제 기획기사 같은 거 한번 나중에 읽어보세요. 이건 제가 읽어드리긴 뭐하고, 이건 이제 기사니까. 이제, 이제 대규모 자금 조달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시도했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현금 유출 급증해서 자금 조달 임의 경매 견물 매입하고, 요런 이제 히스토리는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시간 없으니까요. 그쵸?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지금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다? 자, 그래서 이제 THQ가 여기까지 올린 게 그냥 올린 건 아니다. 유상증자하고 다 찍으면서 전환사채까지 찍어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지금 전사채가 나올 것들이 있어서 그 전사채가 나올, 나올 거기 때문에 요 이제 이천사백 원짜리들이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 얘네들이 보통 이제 어디까지 가겠어요? 저는 한 번 더 갈 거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어준데 거기까지는 일단 보내지 않을까, 최소한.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 갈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뭐, 하, 그렇잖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온 주식이라 여기 이제 언덕이 있고, 그래서 여기 이제 기존 물량들이 있어요. 이거 먹어주면서 올려야 되니까 얘도 뭐 <coughs> 어, 죄송합니다. 신고가 영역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이제 예전 물량들 먹으면서 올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먹으면서 이제 롤링 치면서 바로 올릴 거다. 그래서 뭐 뚜, 진짜 뚫으려면은 그냥 막 이렇게 신고가 지켜보면서 여기까지 뭐 쭉 올릴 수도 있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 정도로 강한 수급이 붙었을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어, 일단 오를 것 같다. THQ는 제가 보기엔 그래요. 전사채 나올 것도 많기 때문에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얘네들 분명히 작업을 할 거고, 근데 아직은 못 나와요. 전사채가. 아까 봤잖아요. 우리 보시면 이제 오월 십칠일 날부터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오월 십칠일 날. 그죠? 오월 십칠일 날부터 나올 수가 있고, 얘네들 이거 나온 다음에 더, 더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조정 주면서도 올릴 수가 있고, 아니면 그냥 쭉, 쭉 올려서 여기는 물량들이 못 나오게 아예 그냥 상한가 닫아버리면서 올리면 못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Q가 상한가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진 않다는 게 제 오늘의 주제입니다. 예. 제가 이제 현대사료도 그때 이제 육연상 가기 전에 제가 이제 일연상 때부터 얘기했었죠. 어, 현대사료 그 오른 이날 그때 시외상 보낸, 그러니까 장전 시외상이었죠. 그때 현대사료가. 그래서 그때 보면서 어, 오늘 사료주가 굉장히 잘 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날 공시가 터지면서 현대사료 크게 갈 거라고 얘기했죠. 네 배 이상. 실질적으로 뭐 그보다 훨씬 더 갔고, 현대사료는. THQ도 아, 제가 보기엔 두 배 이상 갈 것 같아요. 최소한 두 배 이상 갈 거다. 그럼 이제 지금, 지금부터 두 배 이상이 제가 보기엔 네, 갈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 이게 위험한 발언이다. 여러분도 괜히 들어갔다 또 이제 고점 물려가지고 또 고생하시면 안 되니까, 그냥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분할로 매수해서 조금 보셔도 된다. 근데 소액으로 들어가라. 이러면 주식 무섭잖아요. 예, 근데 소액으로 들어가라. 근데 지금 보여지는 정황들은 이거는 제가 보기엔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단타만 치자 이거죠. 왜냐면 이거 오를 걸 알면 단타 칠 수가 있거든요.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근데 이제 스윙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시기에는 이 종목은 조금 위험하죠. 진짜 소액으로 그냥 아, 조금만 올라도 이제 계속 분할 매도하면서 들어갈 거예요, 특급님, 이러면은 전 이해할, 그건 괜찮아요. 그건 괜찮은데 이거를 뭐 그냥 아, 이거 두 배 먹기 위해서 아, 나 지금 대출 땡겨가 들어갈, 이런 분들은 망해요. 그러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게 이거, 이거 한 번은 먹을 수도 있겠죠. 나중에 언젠가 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건 소액으로, 예, 다른 거 이제 좀 더 안전한, 안전마진 있는 것도 스윙하는 게 낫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건 지금 저점 대비 이미 오십 퍼센트 올라와 있고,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와 있고, 거의 뭐 좀 있으면 두 배인 주식이잖아요. 더 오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안전하게 가시는 게 맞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THQ 감마누 어떤 주식이었는지 여러분들이랑 공시, 차트, 재료, 아, 재료를 안 봤구나. 재료를 보여드려요. 재료. 자, 재료. 재료가 좀 의, 의미는 없어요. 티에스 트릴리온과 틱톡으로 중국 엠지세대 공략한다. 아, 이런 내용이에요. 엠지세대. 이렇게 이제 그래서 중국 틱톡 live commerce 협력을 위한 전략적 업무 협업. 티에스 트릴리온하고 협업을 한대요. 그쵸? 유명 왕홍과 live commerce. 자, 이거는 뭐 저도 추진할 수가 있어요. 틱톡에서 뭐 이런 거. 뭐 근데 이제 그래서 이게 뭐 이거 가지고 올렸다 이렇게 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이거는 그냥 이제 아주경제 쪽에 기사를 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요 정도 말씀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